둥이들 안녕. 오늘 내가 입은 옷 좀 화사하잖아. 이거 내일 live commerce 방송하고 나서 쇼호스트 프로필 찍고 가려고 빌린 원피스거든? 퍼스널 컬러가 웜은 아니잖아. 그래서 약간 쨍한 노란 컬러를 빌리는 거에 조금 망설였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난 아마 톤을 타지 않을 수도. 내가 좀 양해를 <laughs> 구해야 되는 게 내가 다소 혈색이 없어 보일 수 있어. 왜냐면 촬영하려고 부랴부랴 나왔는데 내가 립스틱을 안 가져왔더라고. 자연 틴트를 위해서 입술도 깨물고 좀 때리고 했는데 안 되는 것 같아. 피부의 진정감이랑 쿨링감을 가득가득 주는 기초템, 축축 늘어지는 피부를 조금 개선시키기 위한 꿀템, 그리고 촉촉하면서도 피부에 진정 쿨링 효과를 주면서 거기에 자외선 효과 좋고 거기에 마무리감까지 산뜻한 선케어 제품까지 소개해 줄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줘. 방금 뭐야? 함께 해줘. 알로에 리바이탈 수딩젤 이니스프리고, 여기저기 사실 쓰기가 되게 좋은 게 알로에 젤이잖아. 근데 이 알로에 soothing 젤이 좋은 건 아는데 쓸 때 제일 귀찮은 거는 아무래도 코끝에 마무리감이 약간 찐덕찐덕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파운데이션 잘못 얹거나 쿠션 잘못 얹으면 약간 때 일어나는 것처럼 뭐 일어나는 거 알지? 와, 나 그거 진짜 싫어하거든. 아, 이 발림성이나 끝 마무리감이 싫어라는 사람한테 정말 같이 추천해주고 싶은 게 진짜 대박이야. 가성비에 그리고 재질이 너무나 좋더라고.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요거 같은 경우는 보면 촉촉한 물광 피부라고 돼 있고 이거랑 많이 헷갈리거든? 자, 이거는 밀착 촘촘이야. 이게 품절인 거야. 계속 일하러 갔다가 다이소를 들렸는데 있길래 바로 쟁여왔지. 나랑 같이 있던 언니들은 이거 다 샀어. 물 먹여서 쓰게 되면은 거의 한 1.5배 정도는 커지는데 이걸로 알로에 젤을 슥슥 펴서 바르잖아? 극락이야. 얼굴에 열감 확 가라앉으면서 그 부들부들하고 끈적임 없는 제형을 아주 저항 없이 느껴볼 수 있고 쿨링 효과가 정말 그 어떤 팩보다 대박이야. 한 5, 6천 원 돈에 살 수 있고 이 스펀지 같은 경우도 60개에 2,000원이야. 요거 하나면 내가 봤을 때 여름철 기초는 절반 이상은 한다. 진정하면 생각나는 게 티트리지. 메디힐 티트리 카밍 모이스처 앰플. 지인들이 그 영상을 본 거야. 간증글이 넘쳐나. 촉촉해. 근데 그 티트리 자체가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피부에 바르는 순간 진정되고 쿨링되는 게 느껴지고 무엇보다 마무리감이 끈적임이 전혀 없어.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바르게 되면 약간 라이트한 수분크림을 바르는 것처럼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 겨울에는 건조한데 여름에는 유분기 폭발하는 복합성 피부라던가 오일 파티 할 수 있는 정도의 지성 피부라면 요거를 한 두세 겹 더 바르는 것만으로도 강력한 진정 수분 보습 효과를 느낄 수가 있을 거야. 이거는 진짜 추천해.
여름철에 없으면 못 사는 시카크림, VT시카 크림이고 이거는 스프링 에디션이라서 벚꽃도 그려져 있고 막 핑크색인데 원래는 이 패키지는 아니야. 예전에 내가 광고를 했던 시점을 계기로 아, 여름철 수분크림을 이거다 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쓰고 있거든. 그냥 보기에는 뭐 젤이랑 다를 바가 없어 보이는데 바르고 나서 겉에 맴도는 느낌이 아니라 안쪽까지 들어갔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굉장히 신기해. 내가 얼마 전에 피부과를 가서 스펙트라필이라는 시술을 받고 왔는데 받고 나서 얼굴이 막 불긋불긋하잖아. 그냥 요거 하나 딱 바르고 잤거든. 근데 그 다음날 되니까 진짜 붉은기는 가라앉으면서 약간 피부가 수분을 머금은 듯이 은은한 광이 나는 피부가 된 거야. 전체적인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여름철 크림을 찾고 있다면 이거 완전 강추. 이제는 나의 고민이자 이제 좀 20대 중후반에 접어든 둥이들의 피부 고민이겠지. 피부 탄력이라던가 광채에 많은 도움을 준 제품인데 시세이도 얼티뮨 파워 인퓨징 컨센트레이트 3. 2014년에, 그러니까 거의 10년이 됐네. 그때 처음으로 런칭한 이후에 10만 개 판매가 된 재구매율이 특히 높은 또 그런 제품으로 알고 있어. 개인적으로 가장 크게 느낀 변화는 피부가 좀 쫀쫀해졌다. 탄력감이 조금 붙은 것 같다. <laughs> 늘어져 있던 피부에 활기를 주는 느낌이 있더라고. 피부에 가장 중요한 여자의 세 가지가 있지. 광채, 피부결, 탄력인데 사용 후 3일 만에 동안 피부를 향한 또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세럼이야. 피부 겉만 스치고 지나가는 게 아니라 피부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줘가지고 피부 안쪽 끝까지 이 영양분을 밀어 넣어서 피부 활력을 정말 되찾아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 제품을 꾸준히 쓰고 나서 손끝에 느껴지는 피부 결이나 거울을 봤을 때도 이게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나면 은은한 광이 돌 정도로 피부가 개선이 되더라고. 안티에이징 라인을 고민하는 둥이들이 있다면 국민 아이템 요걸로 시작을 해도 좋을 것 같아. 입술이 점점 하얘지고 있지 않아? 첫 번째로 소개할 선케어 제품은 이거! 아이레시피 워터리 터치 에센스 선밤. 스틱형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나처럼 손에 뭐 묻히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요거 쓰면 정말 좋을 거야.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서 뭐 여행을 갔거나 아니면 운동 전후로 바르기에도 굉장히 편하고 높은 자외선 차단력은 물론이고 에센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선 케어 플러스 기초 케어를 같이 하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정제수 대신에 제주 유래 용암 해수를 썼기 때문에 한 끗 차이로 더 촉촉한 느낌이야. 위에 캡이 있더라고. 제거한 다음에 슥슥슥슥 발라주면 되는데 기초 화장 밀림 없이 그리고 내 얼굴 표면에 자극 없이 촉촉하게 에센스랑 선 케어를 함께 해주니까 굉장히 좋더라고. 자외선 자체에 너무나 많이 노출되는 요즘이잖아. 바르면서 즉각적으로 쿨링 효과가 느껴지면서 진정이 되고 열 자극 자체에 피부가 손상이 되는데 그런 것도 진정을 시켜주니까 지금 딱 쓰기 정말 좋은 것 같아. 마무리감이 촉촉한데 또 끈적임은 없고 비건에 백탁 현상도 없으니까 내가 써도 좋지만 이 형태나 사용감 자체가 진짜 바르라고 잔소리 잔소리 해도 안 바르는 우리 아빠, 남편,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줘도 정말 만족하면서 쓸 것 같아. 아빠한테 이런 거 주면은 이게 뭐냐? 난 이런 거 안 쓴다 하다가 어느 날 이제 아빠 출근 준비할 때 보면은 거울 보면서 약간 막 이러잖아. 가끔 본가 가서 우리 아빠 뭐 하나 보면 혼자 막 팩 붙이고 막 이러면서 있더라고. 닥터지 레드블레미쉬 수딩업 선이고 진짜 촉촉한데 마무리감은 완전 산뜻해. 정말 라이트한 수분크림을 바른 것처럼 피부가 편안해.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요거 바르고 위에 글로우 쿠션이나 약간 촉촉한 파운데이션 바르면 정말 물광 피부가 완성이 되고, 하절기 피부가 끈적끈적하고 유분기가 많이 도는 때에는 요거 발라준 다음에 살짝 매트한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발라주면 너무 건조하게 마무리되지는 않으면서 지속력은 또 좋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더라고. 여름철마다 피부가 뒤집어진다, 피부 장벽이 무너진다 하는 둥이들은 내가 오늘 추천해주는 제품들을 써보면서 피부의 예쁜 건강함을 되찾았으면 좋겠어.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다음엔 입술 바르고 올게. 안녕.